오늘은 상당히 맛있는 낙지 요리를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이 충남 보령시 이 대천 해수욕장에서 저녁 식사를 하러 이 먹자 골목을 걸었습니다. 이 대천 해수욕장에는 키조개 산합 이 메뉴들이 엄청 많이 있는데요. 좀 이런 메뉴, 이 삼합 메뉴는 먹고 싶지 않아서 좀 걷다 보니까 좀 꽤 이 호감이 가는 식당이 보여서 이 들어갔습니다. 대천 가마솥 해신탕이라는 곳이었는데요. 대천 가마솥 해신탕은 다른 식당들과 다르게 뭐 해신탕, 편백 해물 산합, 빨간 국물낙지라는 메뉴가 있어서 좀 술 마시기 좋아 보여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주차는 식당 맞은편으로 주차장 따로 있었고요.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고 금토일은 밤 열 시까지 영업한다고 합니다. 다음 가마솥 해신탕에 대한 설명도 되어 있고요. 보양식하기에 좋은 곳으로 보이고 식당 내부는 전부 테이블석으로 꽤 널찍한 편이어서 단체 모임 하기에도 좋아 보였습니다. 메뉴판 보시겠는데요. 좀 메뉴들 뭐 그렇게 많이 있지 않고 좀 삼계탕도 있고 해물라면도 있네요. 또 연예인분들 사인도 이렇게 또 따로 있었습니다. 다음 밑반찬들 먼저 세팅이 되는데 밑반찬들 생각보다 종류 좀 다양하게 나오는 편이었고 상당히 잘 익은 묵은지 김치가 아주 맛있는 그런 곳이었고요. 뭐 깻잎이랑 애호박도 맛있고 또 묵은지 백김치랑 감자조림이랑 오이김치랑 이 마늘종도 맛있게 먹기 딱 좋았습니다. 저희는 이 빨간 국물 낙지를 먹고 싶어서 들어가서 빨간 국물 낙지 이 인분 주문하였고요. 이 야채들이랑 차돌박이가 들어가 있고 사장님께서 직접 이 양념장도 잘 풀어서 먹기 좋게끔 조리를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빨간 국물 낙지에 이 산낙지도 들어가는데요. 산낙지는 처음부터 넣지 않고 이렇게 따로 또 놔두더라고요. 산낙지 두 마리 이 인분이니까 이 두 마리 넣어 주시는데 산낙지 크기도 꽤 큰 편이고 정말 싱싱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아주 만족스러웠고요. 이 산낙지 또한 좀 사장님께서 좀 딱 먹기 좋은 정도로만 익혀주시기 때문에 전혀 뭐 손댈 일 없었습니다. 좀 먹기 좋게 손질까지 다 해주시고 먹으라고 할 때 먹어주면 되는 그런 빨간 국물 낙지였고요. 거의 뭐 낙지 전골, 뭐 낙지 볶음 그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사장님께서 이제 바로 먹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다음 낙지 머리만 빼고 이 다리랑 이 먼저 먹어줍니다. 이 산낙지랑 낙지랑 이 차돌박이랑 이 야채랑 같이 먹어주면은 이것도 또 하나의 삼합처럼 느껴지는데요. 확실히 적당히 얼큰 칼칼한 국물에 있는 이 낙지랑 고기여서 그런지 꽤 맛이 좋았고 정말 소주가 술술 잘 들어가는 그런 메뉴이기도 했습니다.
이 대천 해수욕장에서 이제 흔한 그런 산합이 아니라 좀 국물 있는 이런 낙지전골 먹으니까 꽤 좀 술 마시기도 좋았고 확실히 좀 질리거나 물리지도 않고 끝까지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메뉴이기도 했습니다. 일단은 이 메뉴는 대천 해수욕장에서 이 집밖에 없는 것 같았고요. 어느 정도 꽤 이제 시간 지나서 낙지 머리도 먹어줬습니다. 낙지 머리는 이제 저희가 직접 먹기 좋게끔 가위로 잘라서 드시면 되는데요. 내장들 잘 차있는 낙지머리, 아 정말 고소하니 상당히 맛있었고 정말 좀 담백하면서도 이 고소한 그런 맛이 좋았습니다. 좀 어느 정도 먹다가 이 낙지 전골에 있는 국물들 좀 퍼내고 볶, 볶음밥도 주문하였습니다. 볶음밥 일 인분 이 주방에 가져가서 맛있게 다 볶아서 내어주셨고요. 이 양념 맛이 꽤 좋은 곳이니까 당연히 볶음밥도 맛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볶음밥에 참기름도 꽤 들어가 있고 고소하니 맛있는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볶음밥이었고요. 좀 우연히 방문하게 된 대천 이 해신탕인데 좀 대천 가마솥 해신탕 아, 상당히 좀 마음에 들었고 친구랑 둘이서 소주도 좀 이 충청도 소주로 이제 우린 맛있게 마시고 일어났습니다. 이 대천 해수욕장에서 흔하지 않은 좀 낙지 요리를 맛볼 수 있는 그런 곳이었는데요. 좀 가격대가 있는 것 같지만 뭐 다른 집들도 워낙 다 비싸고 그렇기 때문에 좀 산낙지, 이 사이즈 좋은 산낙지 들어가 있는 음식 꽤 맛있게 먹기가 좋았습니다. 좀 차돌박이가 있는 것도 아주 마음에 들었고요. 한 번쯤 가볼 만한 그런 곳이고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